사실은 저는 오늘 이런 자리라고 생각을 사실 못했었고요. 왜냐하면 토론자가 한 여섯 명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지난 환자단체 환자운동이 시작된 지 한 십몇 년 됐는데 한 번도 의료 일원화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얘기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첫 스타트라고 생각했는데 이 지정 토론자 두 명밖에 없어서 사실 좀 부담스러운 점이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두 명밖에 없다는 걸 그저께인가 알고, 그래서 오늘 오기 전에 환자 한 열 분 정도 같이 물어도 보고 왔거든요. 현장에서 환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물어도 보고 왔고, 발제 두 분들은 이제 솔직히 말하면 저는 동의되는 부분도 있고요, 동의 안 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의료일원화 왜 해야 하는가, 제목은 이렇게 돼 있지만 제가 토론하다가 의료일원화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니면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토론하면서 한번 이렇게, 어, 한번 정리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의료 일원화의 필요성에 대해서 그 아까 그 장 원장님께서 해묵은, 오래된 해묵은 논쟁이라고 이야기하셨죠. 보니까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소비자, 소비자 쪽에서는 아마 논의가 된 걸로 알고 있지만 환자단체에서는 저는 아주 신선하고요, 새롭고요, 잘 모르는 내용도 아주 많거든요. 제가 오늘 오기 전에 기사를 한 여섯 개 정도 다 이렇게 출력해서 오면서 꼼꼼히 봤었는데 이미 정부나 의료계나 한계가 꽤 많은 논의를 했었고, 그런 논의 과정 중에 환자 의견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고요. 지난 뭐, 뭐 십몇 년 동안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정말 환자에게 중요한 논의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 정부와 의료계와 한계만 논의했는 것에 대해서 사실 동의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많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오늘, 오늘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인데 저는 오늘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야기 한번 하자. 어, 왜냐하면 최근에 의료 현장에 특히 말기, 말기 암 환자, 특히 이 암, 암 환자의 이런 치료 환경이 있어가지고 한의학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고요. 건강식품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건강식품, 외국에서는 그걸 건강식품 영역을 포함해서 대체의학을 이야기하지만 한국에서는 이 건강식품, 이 보조식품이 거의 하시는데 최근에 이 한방 쪽에서 굉장히 많이 어, 아, 말기 암 환자나 아니면 일반 암 환자 치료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영역이 늘어나면서 이, 그리고 대부분 통합, 양한방 통합 모델을 다 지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마케팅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환자들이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이런 상황에 과연 이게 양한방, 양한, 의한간이 통합됐을 때 그게 정말 환자에게 맞는지에 대해서 진지한 생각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몇 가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의료 일원화는 그 저희들 환자하고 이야기해봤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고 의료 일원화 하는 것에 대해서 별 이의가 없더라고요. 그럼 그 의료 일원화가 환자와 그 환자의 치료를 위한 거라고 하면 별 이의가 없더라고요. 근데 어떤 이제 이게 근데 지금 만약에 뭐 이천이십오 년쯤 한 십 년 뒤, 십오 년 뒤에 양한, 그 의, 의, 의한이라고 의한간이 통합됐을 때 과연 그게 환자에게 정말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현재의 그림을 좀 그려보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 나중에 이제 새롭게 이제 이 새롭게 앞으로 양한방, 그 의한간이 통합됐을 때에 그 의사, 의사, 의사로 활동하는 그 사람들, 교육받는 그 사람들 말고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의사가 이만 명쯤 되고 우리 의사가 십만 명쯤 되는데 그 사람이 현대 의료기를 사용하고 침이나 뜸이나 부항을 사용했을 때 그게 정말 이원화되어 있는 것보다 이 통합되어 있는 게 과연 환자에게 좋을지에 대해서, 그리고 정말 그게 환자에게 절실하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뭐 그거는 그게 어떤 거하고 비슷하냐면요. 최근에 약, 약사, 아, 약사가 육 년제로 바뀌었잖아요. 지금 의사 육 년, 한의사 육 년, 약사 육 년이거든요. 다 공부 잘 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러면 저는 약사가, 약사가 육 년제 나왔으면 병원에서 특히 중환자 이런 환자를 볼 때 약사 역할을 더 넓어졌으면 좋겠거든요. 하지만 여러 가지 제한들이 많아요. 약사가 아무래도 육 년을 졸업하고 병원에 가서 임상경험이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제도적인 게 많이 있거든요. 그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것 같더라고요. 최근, 최근에 의료, 의료, 현대 의료기기 사용에 대해서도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뭐, 의료계는 반대하고 있고, 뭐, 한의계에서 해야 된다 이야기하는데, 그 현대 의료기기는 의사의 전문 분야는 아니라고 생각되시거든요. 어, 그 환자의 치료를 위해서 필요하다 그러면 의사도 사용할 수 있고요. 한의사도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하면 간호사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우리 제도가 어, 교육이나 이런 환경이나 제도를 통해 가지고 이걸 의사만 하게 돼 있고 한의사만 하게 돼 있지만 교육이 뒷받침되고 충분한 수련이 뒷받침되고 그에 대한 사회적 신뢰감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게 의사만 해야 된다. 이건 동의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의료기기 같은 경우 저는 누구나 제도, 제도의 경로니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데 과연 현재, 현재 이 한의사가 일정한 교육을 받아가지고 과연 이, 이 현대의료를 사용했을 때 과연 이 환자에게 정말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가끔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의사, 의사, 의사들 전문의라고 하시는 분들, 대학병원의 과장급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이야기하면 의사 육 년 했고, 인턴 레지던트 육 년 했고, 자기가 전문의로 한 십 년, 이십 년 되었는데 아직도 내가 잘 못, 내가 아직 피부과 잘 모르겠어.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아직 나도 오진한다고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한과만 이십 년, 삼십 년을 한 사람조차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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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러 가지 한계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모든, 모든 치료를 다 하는, 모든 치료를 다 하는 그게 단기간의 수련으로 가능할 건지에 대해서 이게, 이게 확신이 잘 안 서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게 되려고 하면 그 확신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그 최근에 한방에 어, 그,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고민이냐면 결국은 한의사로 환자를 치료하는 거고 의사로 환자를 치료하는 거잖아요. 근데 서로 영역이 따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환자가 피해를 보는 게 있어요. 아까 그런 이야기 하셨잖아요. 아마 그 설문조사 결과를 이야기하면서 한방이 과학적이다가 팔십 몇 프로 이렇게 나오면서도 그 보니까 옛 문헌에 나온 그 신규 한약에 대해서 임상시험이 하여야 되는 데에서 보니까 매우 공감이 칠십이 퍼센트고 암 치료 같은 육십 퍼센트 되어 있는 부분이잖아요. 사실 지금도 뭐 암을 치료한다고 하는 많은 한방 치료들이 있거든요. 있는데 사실 그 임상, 임상에 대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다 사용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양한방이 의학간이 통합, 통합이 된다고 하면 이런 문제는 쉽게 해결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근거가 중심이 되는 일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의료 현장에 잠깐 보니까 조 교수님께서 외국에는 대체의학 되게 많이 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외국에서 대체의학에 쓰는 많은 약제들이 한국에서 수입돼가지고 말기 환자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급여 한 달에 삼백만 원씩 일 년 정도 묵고 돌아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외국에서는 그게 하나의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이미 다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비제도권 안에 다 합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보조식품은요, 한의사가 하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일반 업자들이 하면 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한의사가 하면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비록 이, 이, 이 비제도권 안에 있는 이 수없이 많은 이런 건강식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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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뭐 대치, 그 뭐, 뭐, 뭐지, 그 민간요법 같은 이런 부분들도 저는 양한방이 의학적 검증, 의학적 검증 과정을 거쳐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서론을 쭉 장황하게 사실 설명드린 거는 그, 그러니까 그 이론, 의료 일원화나 의료 통합에 대한 논의를 이제 더 이상 정부나 의료계가 이렇게, 이렇게 논쟁하는 걸 하면 더 이상 발전이 없을 것 같거든요. 우리, 우리 환자나 국민이 어떤 논쟁이냐면 의사와 한의사와 의사와 약사가 약간은 이, 이 기득권 상황이나 약간 밥그릇 같은 상황이 되면 일단 관심을 다 끊어버리는 그런 이, 이 본능적인 시민사회단체나 소비자 환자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저는 다시 한 번 더 이 의약간의 통합이 정말 환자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라고 한다면 다시 하나하나 짚어줄 필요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토론회가 그 의료일원화, 의료통합을 하기 위해서 뭐뭐 조건이 선결되어야 되나 이런 논의하는 것이 맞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논의 많이 한 걸로 알고 이미 안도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고, 그거보다는 다시 한번 이게 필요한 건지 논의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환자들이 그 현대의료기기 사용에 대해서 환자들이 어떤 이야기 많이 하냐면 너무 불편하다는 이야기였죠. 내가 전에 그러니까 한의원에 갔더니 뼈가 이게 접쳐져 가지고 좀 했는데, 그러니까 옆에 방사선과 가가지고 엑스레이 찍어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환자 너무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냥 여기서 뭐 엑스레이 같은 장면이 비싸지도 않으니까 이거 찍으면 좋겠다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환자들이 그렇게 불편하게 이야기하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하게 되면 그 정도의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다고 이야기 많이, 많이 해요. 그래서 환자가 단순하게 뭐 그 일반 의약품 슈퍼파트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한 불편함, 불편함, 편리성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정말 환자의 생명과 직결된 이 안전성이 중요한 것에 대해서는 진지한 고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현대 의료기기 사용도 마찬가지고 저는 그 의학 간의 그 의료 통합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환자의 치료에 필요하다라고 하면 당연히 공감도 형성되어지고, 그때부터는 이 정부나 의료 한방과 양방 간의 논의가 아니라 소비단체나 시민단체나 뭐 환자단체나 국민들도 같이 의견 내면서 공론하면서 발전이 가, 그, 어, 어, 가게 될 거거든요. 아까 제가 토론을 하면서 저는 어떻게 우리나라에 이게 한방 정책관이 있고 복지부 그게 어떻게 될지 몰랐었거든요. 저 오늘 사실 역사적 그걸 보면서 처음 알게 됐습니다. 옛날에 의학, 한약 그, 그 큰 이슈가 있었을 때 그때 하고 아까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 같은 게 있으면서 최근에 계속 그런 이제, 어, 이슈들이나 이런 기구 같은 것들을 봤을 때 이제는 좀 이해가 돼요. 그러면 한, 한 복지부에 한방 정책관이 있으면 당연히 한의학 계속해서 어, 더 세계화되고 전문화되고 영역을 넓히도록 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뭐 그게 뭐 그걸 막을 수도 없는 것 같고요. 당연히 한의학 정책 국에서는 해야 될 것 같고요. 거기 있는 한의학 정책관, 한, 한의학 산업과 이런 데 당연히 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근정, 저, 저희 환자단체 건강보험 정책 심의에 들어갔거든요. 거기에 아까 이야기했던 한방, 그, 그러니까 양한방 통합, 그 통합 진료를 했을 때 나중 거는 이 보험이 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안건이 시범사업 안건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이 한의학 정책과에 계셨던 과장님께서 어, 이거, 이, 이, 이 시민단체가 요구해서, 요구해서, 강력히 요구해서 추진하고 있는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제가 되게 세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옆에 시민단체 다 물어봤거든요. 그 이야기 한 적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저희 환자단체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거기서는 그쪽 목소리를 내는 그룹이 있긴 있거든. 하지만 저는 그 일개 한 그룹이라 생각하거든요. 전체 국민들은 그런 이야기 해본 적도 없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모르게 너무 많은 진도가 나갔어요. 너무 많은 진도가 나갔는데 저는 의료 일원화부터 의료, 의료 통합부터 다시 꼼꼼하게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어, 어, 논의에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그 그런 계기인 것 같고, 오히려 이게 공청회 같은 개념이었으면 더 부담스러웠을 텐데 토론, 토론이라는 개념으로 와 있어서 제가 사실은 좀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 전문가라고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제가 제동 환자단체에서 일을 했고, 저는 뭐 이쪽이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와이프가 백혈병 환자였고 제가 환자이다 보니까 환자단체 십 년 동안 활동하면서 우리가 주워가는 말 듣고 이렇게 해서 이게 나름대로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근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의료 전문가나 한의학 전문가나 법률 전문가나 뭐 기자들은 언론 전문가이잖아요. 그분들도 되게 전문가이지만 저희 같은 환자단체 일하는 사람은 현장 전문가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참 답답했던 게 뭐냐면, 우리는 뭐 현장에서 보고 있는 건 저희 A인데 전문가들은 B라고 자꾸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A라고 자꾸 이야기해도 잘 안 들으시더라고요. 참 답답했었거든요. 최근에 그나마 환자의 목소리를 듣는 게 굉장히 사회적 이슈가 되면서 그나마 많이 들어졌지만 아직 잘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이 한방, 한방에 관련된 특히 이, 이런 이슈에는 저는 환자들의 목소리를 굉장히 잘 들을 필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만이 어떤 제도를 만들 때 그 제도가 제대로 주입될 수 있고, 정말 그게 환자를 위한 거라면 환자나 시민사회단체나 시민단체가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좀 길게 이야기했지만 그냥 의료 일원화에 대해서, 의료 통합에 대해서 환자들이 관심을 갖겠다. 그리고 좀 곱씹어서, 곱씹어서 검토도 하고 전문가들 모시고 또 논의도 하고 그렇게 하겠다는 걸로 제가 좀 토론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